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몰이 중인 게임 팰월드에 대해 미국의 동물보호단체인 PETA가 의견을 밝혔습니다. 팰월드는 높은 화제성과 인기만큼 논란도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동물학대 논란으로 팔에게 과도한 노동을 시키거나 팔을 도축해 식량으로 활용하는 점 등이 동물학대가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죠. 이에 미국의 게임 전문 매체 인사이더 게이밍은 팰월드의 동물학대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PETA 측에 직접 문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PETA 측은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PETA는 이미 많은 팔월드 팬들로부터 팔을 먹는데 관심이 없으며 게임을 위한 비건 가이드가 만들어지길 원한다는 의견을 들었습니다. 결국 비거뉴어리이고 게이머들은 게임 세계뿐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도 채식을 하며 동물을 돕고 싶어 합니다. 이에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부정적인 반응인데요. PETA가 그동안 여러 게임들에 대해서 게임의 맥락과 상관없이 극단적이고 과격한 방식으로 태클을 거는 등 황당한 행보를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PETA는 어쌔신 크리드 4 블랙 플래그 공개 당시 작중에 등장하는 고래 사냥을 폭력 미화라고 비난했고, 슈퍼마리오 시리즈에서 마리오가 너구리 마리오로 변신하는 것에 대해 현실 세계에서 너구리는 산채로 가죽이 벗겨지고 있는데 너구리 옷을 입은 마리오는 모피를 입어도 오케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라며 닌텐도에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동물의 숲에 대해서는 동물학대를 조장하며 인류가 저지르는 생태계 파괴를 미화하는 충격적인 게임이라고 지적했고, 특히 포켓몬스터를 상대로는 포켓몬의 자유를 주장하며 포켓몬 해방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다만 팰월드에 대한 이번 PETA의 의견은 인사이더 게이밍 측의 문의에 대해 답변을 한 것에 불과하고 아직 구체적이거나 적극적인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데요. 레딧의 한 유저가 이번 일에 대해 남긴 댓글을 함께 보면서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뉴스 모아였습니다.